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추천 살림템 여덟 가지를 뽑았습니다. 이번에는 천 원부터 오천 원까지 가격은 최대한 줄이면서 효율성은 높은 제품들로 추려봤는데요. 그래서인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항상 품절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다이소에 숨겨진 베스트 아이템이 궁금하신 살림이 분들은 구독, 좋아요와 함께 오늘 영상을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흰 셔츠를 입고 왔는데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국물이 튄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시죠? 음식물뿐만 아니라 음료수, 커피가 튀어서 흰 옷에 자국이 남았는데 즉시 빨 수는 없고 답답했던 경험들도 있으셨을 겁니다. 이 제품은 펜처럼 가지고 다니면서 즉석에서 옷에 묻은 얼룩을 지울 수 있는 제품인데요. 케찹 같은 소스부터 커피, 주스, 기름때, 국물 자국 등 음식물 오염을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딱풀처럼 고체 형태로 되어 있어서 오염 부위에 쓱 발라주기만 하면 되니까 사용 방법도 정말 간단한데요. 먼저 오염 부위를 물티슈나 물을 이용해서 적셔주시고 싹스틱을 발라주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딱풀처럼 쓸 수 있어서 오염 부위에 쉽게 바를 수 있습니다. 오염 부위에 싹스틱을 발라주셨다면 일 분 정도 기다렸다가 물이나 물티슈로 문질러 닦아주시면 되는데요. 아까까지 있던 얼룩이 깔끔히 사라진 게 보이시나요? 휴대도 정말 간단해서 핸드백이나 사무실에 하나 가져다 두고 얼룩이 있을 때마다 사용하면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습기에 눅눅해진 음식이나 식재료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계실 겁니다. 매일 아침에 먹는 시리얼부터 음식하고 남은 파나 양파같이 습기를 머금으면 썩거나 눅눅해져 맛이 없어지는 재료들이 있는데요. 그럴 때 이 제품 한번 써보세요. 네오플램 스마트실은 상단에 있는 다이얼을 통해 통 내부를 완벽하게 밀폐할 수 있는데요. 밑부분은 투명 용기로 되어 있어 내부의 음식물 상태나 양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이 점 칠 리터로 부피가 큰 식재료들이나 상온에서 보관하는 시리얼도 쉽게 보관할 수 있는데요. 칠백삼십 밀리리터부터 이 점 칠 리터까지 다양한 크기의 제품들이 있어서 필요하신 사이즈를 선택해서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탠드 서류 홀더입니다. 이름 그대로 서류 보관할 때 쓰는 제품인데 이 녀석의 숨겨진 용도가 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아래 바닥 부분이 눌리면 양옆 간격이 좋아지는데요. 서류나 책의 두께 상관없이 고정이 가능하고 무거운 물건일수록 더 단단하게 고정시켜줍니다. 그래서 책을 보관하기보다는 주방에서 쉽게 쓰러지는 도마나 노트북을 보관하는 용도로 더 많이 사용되는 제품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다 사용한 노트북이나 도마를 깔끔하고 느낌있게 보관할 수 있어서 요즘 자주 품절되는 제품입니다. 요즘 제가 그릇을 하나 둘 모으는데 재미가 들렸는데요. 비싸게 산 그릇에 흠집이 날 때면 마음이 정말 아프더라고요. 아끼는 그릇을 닦을 때 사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내부는 스폰지, 외부는 망사 재질로 되어 있어서 거품은 풍부하게 나면서 흠집은 최소화해주는 제품인데요. 수세미가 거기서 거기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녀석의 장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수세미 다섯 개가 들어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천 원밖에 안 한다는 점입니다. 개당 이백 원밖에 안 하는 극강의 가성비를 보여주는 꿀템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제품은 잘라 쓰는 도마입니다. 변기보다 도마에 세균이 더 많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나요? 상온에서 보관하고 음식물을 자주 다듬는 곳이다 보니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어 세균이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라고 하는데요. 특히나 눈에 보이지 않는 벌어진 틈새에서 세균이 잘 생긴다고 합니다. 세균 걱정에 도마 쓰기가 꺼려지는 분들은 잘라 쓰는 도마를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요. 먼저 안에 동봉되어 있는 슬라이드 커터를 꺼내서 표시된 부분에 붙여주세요. 그 뒤에 도마를 필요한 만큼 잘라서 사용해보세요. 한번 쓰고 버리면 되니까 세균 걱정 없이 도마를 사용할 수 있고요. 원하는 만큼 잘라 쓸 수 있으니까 손질할 음식물의 양에 따라서 도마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캠핑 갈 때처럼 외부에서 취사할 때 들고 다니면 따로 설거지할 필요도 없어서 정말 편리한데요. 김치같이 물들기 쉬운 재료들 손질할 때도 도마에 국물이 물들 걱정 없이 사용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녹물 차단 샤워기 필터입니다. 오래된 아파트나 빌라에서 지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배관이 노후화돼서 녹물이 나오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요. 녹물이 아니더라도 오래된 배관에서 생긴 세균이나 오염물들이 물에 녹아 함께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샤워기 필터를 사용하시면 앞으로 녹물이나 이물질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씻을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불순물 차단 필터가 안에 들어있어서 샤워기나 수전에 설치만 해주시면 물에 있는 이물질 차단이 가능합니다. 설치도 정말 간단한데요. 샤워기 헤드를 분리하시고 그 사이에 필터만 결합해주시면 됩니다. 샤워기 헤드가 무거워지는 게 싫으신 분들은 수전 바로 밑에 설치해주세요. 혹시 수압이 약해지지 않을까 걱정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직접 사용해보니 샤워기 수압도 설치 전과 동일하게 유지되는데 한번 필터링된 물이 나오니까 샤워할 때 기분이 좋더라고요. 사십 일에 한 번 정도 교체해주면 좋다고 하는데요. 이천 원으로 약 두 달 동안 녹물 걱정에서 해방될 수 있다고 하니까 가성비 역시 정말 좋은 꿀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세제가 들어있는 청소용 수세미입니다. 화장실 타일이나 변기, 세면대 청소하실 때 청소솔이나 주방용 수세미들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이런 청소솔이나 주방용 수세미는 자주 쓰게 되면 눈으로 보기에도 조금 비위생적이란 생각이 들고요. 일회용으로 써보고 싶다는 생각도 드셨을 거예요. 그런 소비자들의 기대를 충족시켜주는 제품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 녀석인데요. 말 그대로 수세미이다 보니 세면대나 샤워부스 청소할 때도 좋고 세제가 포함되어 있어서 물만 묻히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이다 보니 변기 청소에도 활용하기 좋은 화장실 청소 필수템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발포 변기 세정제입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수세미로도 변기 안쪽까지는 꼼꼼하게 닦기 힘드셨을 텐데요. 이 아이템 하나만 사용하시면 더러운 변기를 새 변기처럼 만들 수 있습니다. 제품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청소할 때마다 하나씩 사용하기 좋게 분리 포장되어 있는데요. 사용 방법은 더 간단합니다. 변기 발포 클리너 한 포를 변기에 부어주시기만 하면 끝인데요. 클리너를 부어주시면 변기물이 초록색으로 변하고 거품이 일어나면서 알아서 청소가 진행됩니다. 거품이 나기 시작하면 세네 시간 정도 기다리셨다가 물을 내려주시기만 하면 청소가 끝이 나죠. 외출하실 때 한 포 부어주시고 집에 오셔서 물만 내려주시면 되니까 효과는 물론 편의성까지 잡아낸 꿀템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거울 닦기 스펀지입니다. 화장실 거울을 보시면 이렇게 물때나 손자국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기에 지저분하지만 매번 청소해도 금방 다시 생기니까 깔끔하게 제거되지 않아서 눈에 거슬리셨을 겁니다. 이때 거울 닦기 스펀지를 사용해보세요. 거울 닦기 스펀지는 양면으로 되어 있어서 한쪽은 얼룩을 제거할 때 사용하시고 한쪽은 광택을 만들 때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사용 전에 스펀지와 세척이 필요한 부분에 물을 충분히 묻혀주시고 얼룩과 찌든 때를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생긴 반대면으로 광택을 내주시면 되는데요. 다이아몬드 연마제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티끌 하나 없는 깨끗한 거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거울 말고 세면대나 어항 등에도 사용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해주세요. 여섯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틈새솔 세개입입니다. 이 제품은 제품명처럼 얇은 솔이 달려있는 게 특징이고 틈새 사이사이를 청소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청소하기 어려운 키보드 사이사이에 낀 먼지를 제거해줄 때도 편리하죠. 또한 플라스틱 용기의 틈을 청소해줄 때도 좋습니다. 일반 수세미로 닦다 보면 틈새에 들어간 소스나 국물 자국 지우기 어려우셨을 텐데요. 이 제품은 솔이 얇고 손잡이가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딱 틈새를 닦는 용도로 써야 한다는 직감이 오실 거예요. 그리고 뒷부분은 스크래퍼가 달려 있어서 오염물을 긁어낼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다용도 실리콘 수세미 장갑입니다. 설거지할 때 자주 사용하는 수세미, 항상 습기를 머금고 있어서 금세 박테리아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다고 수세미를 자주 바꾸기도 애매할 때 이 제품 하나면 해결됩니다. 장갑에 주방세제를 덜어 손으로 문질러 주시면 거품이 나면서 장갑 표면에 있는 돌기로 깨끗한 세척이 가능합니다. 걸어서 보관할 수 있게 하는 구멍이 있어 건조시키기에도 좋고요. 실리콘 소재로 열탕 소독이 가능해서 보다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제품은 재접착식 후크입니다. 접착식 후크 한 번쯤은 사용해 보셨을 텐데요. 위치를 잘못 붙였을 때 떼어내면 벽에 흔적이 남아서 곤란했던 경우들 있으셨을 거예요. 이 제품은 포스트잇처럼 재접착이 가능한 후크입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한데요. 벽면의 먼지를 먼저 제거해 주시고 그대로 쓱 붙여주시면 됩니다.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뗐다가 위치를 바꿔서 다시 붙여도 접착력이 그대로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피브이에이 수분 흡수 타월입니다. 주방에서 흔히 사용하는 행주와 비슷한 크기인데도 물을 최대 백오십 밀리리터까지 흡수할 수 있는 대박템입니다. 특히 물을 쏟았을 때 빛을 발하는데요. 일반 행주는 물을 흡수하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하지만 이 흡수 타월은 가볍게 문질러 주시기만 해도 물기를 바로 없애줍니다. 그리고 물때가 자주 끼는 싱크대나 세면대에도 사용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주방용, 욕실용 두 개를 구매해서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요. 물때 방지에도 매우 좋고 사용하고 물기만 짜주시면 되니까 정말 간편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지막 소개할 제품은 봉지 캡입니다. 세탁세제, 설탕 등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인데요. 가끔 저는 리필용 세탁세제를 끝에만 잘라서 사용할 때가 있는데요. 가끔 잘못 보관하면 쓰러져서 곤란했던 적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 봉지캡을 사용하면 모든 걱정이 사라집니다. 사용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먼저 제품의 비닐을 봉지캡의 하단 부분이 들어갈 수 있게 조금 더 잘라주시고 중간에 입구 역할을 하는 캡을 돌려서 끼워주면 됩니다. 마무리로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 완벽 밀폐 완료!
앞으로는 굳이 용기형 세제를 살 필요 없이 저렴하게 리필용 세제를 사서 이 봉지캡을 교체해가며 쓰면 되겠네요. 오늘은 이십사 년 상반기 다이소 추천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의 품명과 품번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